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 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백이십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새로운 세대를 위한 복음 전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신문이 처음 발행된 때로부터 미디어가 세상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러나 요즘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발행 부수를 가진 조선일보의 사설을 읽는 사람은 수만 명에 불과하고 엠비씨 방송의 뉴스 시청률은 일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유명 정치 유튜버들은 구독자 수 백육십만 명에 조회수 육칠십만 명을 보통 기록합니다. 개인 유튜버가 엠비씨 방송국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방송뿐만 아니라 복음 전파에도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코비드 십구로 인해 복음 전파의 방법에도 큰 변화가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새 포도주와 새 가죽 부대 비유에서 새 포도주는 복음을, 복음을 상징하고 새 가죽 부대는 복음을 전하는 수단을 상징합니다. 올 한 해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변화하는 시대에 걸맞는 복음 전파 방식을 개발하고 날로 고도화하는 전략이 필요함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지난 이 년 동안 한 번도 교회 출석을 하지 못했다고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지속적으로 복음을 듣고 복음적 삶을 살도록 북돋지 못한다면 기독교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 같아 염려가 많은 요즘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종과 초대교회 위에 지혜와 또 어, 복음에 대한 열정을 주셔서 이 시대에 걸맞는 사람들에게 어, 다가가 그들의, 그들의 귀와 마음을 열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어, 전할 수 있는 언어와 수단들을 찾아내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